원래는 농협 농자재 마트 가서 사야 되는 건데 최근 이 년 동안 한 이백만 원어치 산 것 같아. 근데 농자재를 갈 때마다 십만 원씩 사들고 가는 거야. 요거하고 요 호수 해가지고 딱 팔만 원어치, 칠만 팔천 원어치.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서 그냥 여기서 사갖고 가는 거야. 철물점에서. 이거 오십 미터 삼만 원. 근데 농자재가 얼마인지 모르겠어. 거기가 비싸지는 않, 싸지는 않았어, 거기가. 오늘 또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밥은 먹고 가야지. 일 떨어지면 잽싸게 뛰쳐와야 돼. 아, 먼저 향기를 맡고. 아, 향기 끝내줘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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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보다 더 한 데를 발견했어요. 이거, 이거 코드 바꿔야 돼요, 여기. 전기밥솥 네 개에다가 저 코드는 아니에요. 이거 코드, 이거. 이거를 밥을 네 개 다 누르고 나서 코드 빼가지고 만져보세요. 뜨거우면 문제 있는 거예요.